이거 만약에 의무 가입 기간이 시월 이십사일 자정까지다.
아이, 설마.
그러면 이 영상 완전히 이제 레전드 나는 거예요. 깻님을 희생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줄 수 있는
아,
박곰희 티비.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디어 ISA 해지를 했다고 합니다. 깻님 무슨 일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ISA 해지 만기 됐다는 소리죠.
네, 삼 년이 지난 거죠.
최소 임무 만기를 채웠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 거기다 더해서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정말 알기 어려운 연금 전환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자.
물음표도 있죠?
<laughs> 왜?
<laughs> 연금 전환 내가 할까?
네.
<laughs>
아, 우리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쵸? 그래서 일단 키워드는 적어놨는데 물음, 아, <laughs> 왜 집어요?
네. 느낌표. 아, 이렇게 쉽구나. 보여드려야죠. 그래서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저도.
아, 근데 말은 계속 쉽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쉽다는 게 와닿진 않거든요.
그쵸. 왜냐면 해보기 전까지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해보면 아, 우리가 얘기했던 듣던 대로 그대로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데, 막상 하기 전까지는요 감이 잘 안 와요. 아니, 계좌가 다른데 이걸 해지하고 저쪽으로 돈을 옮기고 그걸 옮긴 거 어떻게 거기서 인지하는 거지? 온갖 생각이 많이 든단 말이죠. 그 과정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쉽게 연금 전환을 이해하시고 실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깻님은 지금 ISA가 이제 삼 년 만기를 지났습니다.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ISA를 열 때 만기를 정하게 되거든요. 이 만기는요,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내가 원한 기간인 거죠.
아, 그래서 구구구구 년 하라고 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만기 말고요, 의무 만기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의무 만기는 누구나가 계좌를 오픈하고 삼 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되는 만기는 어떤 거죠?
의무만기.
네, 이거는 반드시 지켜야 되고, 자, 위에 거는 내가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지 않으면 바꾸면 돼요. 이제 어떻게 바꾸느냐가 차이는 있는 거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계좌 개설할 때 만기는 구구구 년으로 하면 되고, 자, 일부 증권사는요 구구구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삼십 년인가 오십 년인가 그게 그냥 정해져 있더라고요, 최대가. 어쨌든 최대로 하면 됩니다. 최대로 해놓고, 자, 의무 만기 삼 년 지나고 나면 언제든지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깻님은 만기 뭘로 해놨었어요?
저는 구구구구 년 돼 있긴 하더라고요.
어, 엔에이치군요. 엔에이치는 구구구구로 돼 있다고 합니다.
오, 대박이다. 이거 고민이 없어가지고 저 혼자 매도하고 녹화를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laughs> 지금 보니까 가입일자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이잖아요.
네.
고민스쿨 수업 듣고 만든 거네, 시기상.
아, 멱살 잡고 만들라고 해서 <laughs> 만들었군요. 그게 삼 년이 됐어요 벌써?
네, 수업 들은 지 삼 년 됐네요.
어, 축하합니다. 뭘 축하하는지 모르겠지만 삼 년 축하해요. <laughs> 자, 삼 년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사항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올 매도. 질문 많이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가지고 있던 것들 그대로 못 빼나요? 그대로 뺄 수 있기는 한데 그대로 빼면 혜택이 없어져요. 세제 혜택이 없어집니다.
아, 그러면?
들어있는 여러 가지 자산들을 매도하지 않고 증권인 그 상태 그대로 다른 데로 옮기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지금 깻님이 여기 안에서 주식을 여러 가지 샀어요. 내가 그동안 열심히 천주를 모았어요. 근데 이걸 팔고 다시 천주를 사려고 하니까 싫은 거예요. 옛날부터 비싸져 있고 비싸져 있는 걸 사기 싫은 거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뺄 수 있게 해줘요. 원하면. 근데 뺀 만큼은 그 수익 부분 있잖아요. 세제혜택 못 받아요. 그 주식에 대해서 세제혜택을 포기하고 그대로 실물로 빼는 거는 가능합니다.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아이에스에서 샀는데.
그렇죠. 혜택 받는 게 낫죠. 팔고 혜택 받고 현금 빼가지고 다른 데 넣고 다시 사는 게 낫거든요. 근데 이 사람마다 이유는 다양할 수 있으니까 담보대출이 필요하다거나 내가 이걸 잠시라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거나 뭐 그런 이유는 다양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일단은 기본값은 이겁니다. 다 팔아야 된다. 즉 모두 현금화를 해야 됩니다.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모두 현금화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근, 어, 근데 중요한 거 있잖아요. 오늘 이십사 일이잖아요.
네.
만약에 제가 오늘 이십사 일에 의무 만기 종료일이에요. 그러면 해지를 할 수 있잖아요.
오늘부터 이제 해지가 가능하죠.
그쵸? 근데 이제 현금화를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틀 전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때 캐시가 되어 있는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틀 전인 이십이 일에 이때 매도 주문을 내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틀 전에 제가 매도를 했어요, 혼자.
하루도 용납하지 않는군요. 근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제 의무만기 삼 년은 그냥 지나기만 하면 상관없다 했잖아요.
네.
맞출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내가 이십사 일 오늘 현금화를 꼭 하고 싶고 오늘 해지를 꼭 하고 싶다면 반드시 이틀 전에는 팔아줘야 된다는 주식 투자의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틀 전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다 현금화가 되어 있고 이제 뭘 해야 되죠?
해지 신청?
해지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버튼만 누르면은 끝이에요?
증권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아이에스에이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쓰는 거기 때문에 전산화가 당연히 되어 있겠죠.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쉽게 해지 신청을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해지 신청을 넣으면 이제 현금화가 되겠죠. 그러면서 혜택 부여되고 원래 내야 되는 것보다 그동안 안 냈던 세금들을 한꺼번에 조금 낼 거 아니에요.
그쵸.
조금 떼고 그 나머지 목돈들을 그대로 들어있는 계좌의 형태로 남게 됩니다.
저거 그러면 없애야 돼요?
저는 그랬어요. 해지하고 계좌 바로 없애달라고 했어요. 자, 해지를 했습니다.
그러면
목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해야 되는 일은 <laughs> 해야죠, 이거요. 연금 이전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용어 헷갈릴 수 있는데 연금 전환입니다. 자, 그러면 연금 계좌를 가지고 있죠. 자, 연금 저축과 아이알피 둘 다 가능합니다. 둘 다 가지고 있는 것에다가 만기 자금의 목돈의 일부를 뚝 떼가지고 저기로 보내고 세액공제를 추가로 받는 것까지 확인한다는 것까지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돼요?
계좌 개설.
계속 이걸 원했군요. <laughs> 새로 아이에스에이를 오픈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에스에이를 오픈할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가 아이에스에이를 열고 이미 이천만 원이라는 한도를 다 썼잖아요. 그리고 충분히 이걸로 인한 혜택을 일월 달에 돈 넣어가지고 지금 시월 달까지 혜택을 다 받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걸 해지하고 새로 오픈을 한다면 열릴까?
열린다.
네, 열립니다. 이천이라는 한도 다시 생겨나고요. 그대로 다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나는 ISA 계좌에다가 사천을 넣은 거죠. 그게 가능한 게 바로 ISA 계좌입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까지 막을 필요가 있겠어요. 한 방에 목돈 못 넣게 하는 게 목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시차에 따라서 이런 일들은 조금씩 조금씩은 다 우리가 추가로 이용할 수 있는 팁들이 있는 것일 뿐이죠.
어, 어차피 최대 한도 일억이잖아요, 입금.
네, 봐봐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딱 열어가지고 이천을 넣었어요. 자, 그리고 두 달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되면 이천을 또 넣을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되면 또 이천을 넣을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되면 또 이천을 넣을 수 있고, 놀랍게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 돼서 만기가 되면 또 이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올해. 새로운 계좌를 트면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넣을 수 있는 입금액을 보면 삼 년 동안 일억이 들어가져요.
돈만 있으면 되겠다.
네, 새로 오픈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넣을 수 있는 거 최소로 봤을 때도요, 삼 년에 팔천은 너무 쉽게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제가 오해를 안 하도록 삼 년에 육천이라는 말씀을 정확히는 드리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는 삼 년에 팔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그리고 새로 열면 삼 년에 일억 원까지 들어가지죠. 그래서 깻님은 지금 또 열잖아요. 딱 삼 년이 지나 삼 년 뒤에 이 영상을 우리가 한 번 더 찍을 때 마음 먹고 꽉꽉 채운다면 그때 일억까지 넣을 수 있는 거죠. 왜냐, 팔천까지 넣어 있는 상태로 만기 해지하고 그 상태로 이천까지 넣어가지고 일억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한 계좌에다가 한꺼번에 통째로 밀어 넣을 수 있는 거는 삼 년에 팔천이라고 기억하는 게 쉽습니다. 이게 완전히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저도 사실 이거 봤는데 일단 제가 IS 계좌에 인출 한도가 팔천까지는 찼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간에 많이 뽑아가지고
음. 어, 야, 팔천 그래 다 채웠어요.
지금 최종적으로는 배당주만 넣는다고 삼천만 남긴 했는데 어쨌든 팔천까지 넣어지긴 하더라고요, 실제로.
네. 야, 깻님 근데 진짜 돈 잘 모은다. 투자도 잘하고.
근데 이거는 납입 한도가 그냥 깎이는 거지 내가 천 넣었다가 뺐다가 천 넣었다가 뺐다가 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알 수 없죠.
그렇죠. 항상 계좌에는 천만 원이 들어있어도 거래량은 수억을 찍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리고 넣었다 빼면 한도 안 살아납니다. 그런 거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컨텐츠로 다 다뤘던 부분이니까 어쨌든 오늘은 만기에 대한 걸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총 절세 현황이 이십칠만 원이잖아요. 근데 그럴 리가 없지 않아요?
차익이 저만큼이 아니라 줄인 세금이 저만큼이라는 거잖아요.
아, 세금이 저만큼이라는 거예요?
네. 차익은 따로 보면 나오죠. 눌러볼게요.
아, 그러면 차익에서도 십오 점 사만큼이 세금으로 이렇게 모아져가지고 저 정도로 쌓였다는 거구나.
네. 차익 중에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이티에프는 다 비과세일 거 아니에요. 걔네들 원래 세금 안 내요. 그거 말고 원자재 샀거나 채권 샀거나 미국 투자했거나 이런 식으로 투자했던 것들은 차익 보면 전부 십오 점 사를 내죠. 그러니까 걔네들 차익을 다 합쳐서 거기서 내야 할 십오 점 사를 계산해서 그거를 비과세 조금 해주고 구 점 구로 낮췄을 때 아껴지는 세금을 띄워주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내가 아낀 세금. 수익이랑은 완전 다른 개념이죠. 자, 상세 보기 누르면 지금 깻님이 번 돈이 백구십육만 원이에요. 백구십육만 원 중에 손실은 영이에요. 손실로 무언가를 판 적은 없는 거예요. 수익만 판 거예요. 수익을 백구십육만 원 받고 그게 원래 세금이 삼십만 원 정도를 내야 되는데 그게 비과세를 해주는 사백만 원 안에 들죠. 즉 백구십육만 원이 사백 안에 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깻님은 세금을 안 내는 거죠. 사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해주는 거잖아요.
세금이 사백만 원까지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자든 뭐든 해가지고 수익이 사백만 원인 거죠.
아, 이게 헷갈리는구나. 자, 깻님이 수익을 봤어요. 수익이라는 건 이거 순수익의 개념입니다. 아이에스에이는. 그래서 그동안 벌었던 거 다 합쳐보니까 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잃었던 거 다 합쳐보니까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순수익은 오백만 원 플러스인 걸로 나오는 거죠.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럼 순수익 오백이라는 것은 지금 과세 대상인 것만 모은 거잖아요. 그럼 이거에 원래 돈 벌면 뭐 내야 돼요?
십오 점 사.
십오 점 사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곱하지 않고, 자, 이 오백을 일단 그대로 가지고 와서, 네.
아, 사백은 아예 세금 안 떼. 그리고 백에 구 점 구를 떼는 거죠.
네. 사백은 비과세를 날려주고 넘는 백만 원에 대해서도 십오 점 사가 아니라 구 점 구를 해주는 게 이거의 혜택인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오백만 원 원래 벌었을 때 다 과세 대상이라고 고려했을 때 오백만 원에 십오 점 사 하게 되면 거의 칠십오만 원 넘는 돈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세금을 내야 되는 건데 아이에스에이에서 했다면 일단 사백 날리고 백에 대해서 구 점 구니까 구만 구천 원이잖아요. 원래는 칠팔십만 원 내야 될 사람이 구만 구천 원 내게 되는 게 아이에스에이의 장점이 되는 겁니다.
음.
근데 깻님의 상황에서는 순수익 자체가 어떻게 나오냐면 그동안 번 게 대략적으로 한 이백 정도 되는데 손실이 없었어요. 그래서 순수익으로 잡힌 게 이백인 거죠. 그렇다면 이거를 지금 사백이라는 비과세로 보내야 되죠. 다 비과세로 끝나는 겁니다. 세금이 없는 거예요, 깻님.
음. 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왜 내가 세금 혜택을 삼십만 원 정도만 받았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안에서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 매매한 거나 개별 주식 매매한 게 있잖아요.
그게 많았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였냐면 제가 사실 아무리 삼 년 전에 이걸 개설했다고 해도 뭘 알고 사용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해지하는 시점에서 느낀 게 ISA 계좌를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했다.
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절세를 이거밖에 못했다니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딱 보면 엄청 돈 많이 넣은 것 같고 수익 많이 낸 것 같은데 절세된 세금 최종으로 나온 게 삼십만 원 정도인 거잖아요.
그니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작지? 한 이유 첫 번째는 국내 주식을 많이 매매했기 때문이고, 국내 주식을 매매할 때는 어차피 비과세죠. 그래서 혜택이 없어요. 하지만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어차피 ISA 비워둘 거면 주식 여기서 해라라는 게 제 지론이었어요.
네, 맞아요.
왜냐면 배당 조금 받잖아요. 그 배당에 대해서도 배당 소득세 십오 점 사 낼 거를 줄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 주식 만든 이티에프를 하거나 국내 개별 주식을 하는 거라면 아이에스에이는 효과가 매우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상 저는 위탁 계좌를 거의 안 썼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에스에이가 거의 저한테는 위탁 계좌였던 거죠.
그렇죠. 그렇게 쓰는 거는 제가 좋다고 했죠.
음.
일 년에 이천, 그 조금 지나가지고 팔천이라는 한도가 삼 년 전에 깻님의 상황에서는 한도가 충분했기 때문에 뭘 하든 그냥 아이에스에이에서 하세요라고 제가 말을 했던 거고, 지금은 사실 깻님의 투자금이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거든요.
아.
이제는 위탁과의 병행이 아주 많이 필요한 상황이 된 거죠. 그렇다면 이제 아이에스에이를 새로 열고 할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배당 받는 것들만 여기에다가 넣어야겠죠.
배당 위주로 세팅하거나 국내 주식이 담겨있는 이티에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은 여기서 하면 좋습니다. 아주 간단한 예로 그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금현물 투자를 하면 비과세잖아요.
네.
근데 금현물 계좌를 여는 게 귀찮아서 그냥 금현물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는 금현물을 이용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차익에 대해서 과세가 되거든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기서 또 하면 좋잖아요.
그러네. 제가 누적 납입이 칠천구백오십.
왜 이렇게 넣었다 뺐다 던 거예요?
뭐 아무튼.
근데 뭐 이해합니다.
음.
원래 젊은 나이 때는 돈 쓸 일이 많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은 건 삼천.
음, 잘했어요.
<laughs>
이것만 해도 잘한 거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였어요. 어, 세제혜택이 별로 안 컸네? 라는 결과 혹시 나오더라도 그 이유는 세금을 내야 할 수익이 작은 거인 경우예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저는 새로 개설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좀 철저하게 활용을 잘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어, 이거 좋다. 콘텐츠 만들어주세요. 자, ISA 제대로 활용하기 버전.
그러고 제가 이렇게 세 개 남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마이너스 난 것도 그냥 싹 매도하고, 어, 출금 가능 금액 왜 천이에요?
네. 지금 ISA 해지 아직 안 했잖아요.
네.
올해 넣은 원금 부분만 출금 가능하도록 잡히니까 저만큼 잡히는 거예요.
아.
다 출금되면 안 되죠. 해지 안 했는데. 당연히 여기 있는 돈까지 다 출금이 되려면 해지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모든 게 다 현금이 되어 있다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했고요.
음. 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일은 드디어 해지를 할 겁니다.
해지. 아, 그리고 나무는 ISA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검색을 하면 돼요.
음, 봅시다. 메뉴 검색 기능은 모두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내 ISA 나오거든요.
음. 증권사별로 약간 메뉴 차이가 있는데 어디에는 아이에스에이라는 대 카테고리를 부여해 놓고 거기 밑에 ISA 잔고보기, ISA 주문내기, 아이에스에이에서 이티에프 주문내기, 내 ISA 한도 관리하기 이런 거를 쭉쭉쭉쭉 내놓는 곳이 있고, 지금 여기처럼 ISA 메뉴 하나만 띡 만들어 놓고 거기 들어가면 이렇게 기능들을 다 몰아놓은 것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엔에이치는 몰아놨기 때문에 그냥 ISA 검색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기 연장 누르고 해지.
아, 해지. 아.
우리가 해지하기를 원치 않는 것 같아요. 그죠? 해지가 숨겨져 있어요. 자, 만기 연장 버튼을 누르면 만기 연장 하실래요? 해지하실래요? 가 나옵니다.
아.
자, 이게 어렵게 만든 부분이긴 합니다. 깻님 그래도 삼 년 전에 만들었기 때문에 서민형을 만들 수 있었고, 자, 지금까지 서민형을 쭉 쓸 수 있었던 거죠. 그런 내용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농어민도 혜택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분류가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드디어 해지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깻님 쿨하게 눌러주시죠.
띵.
투자 판단 본인이 해야 되니까 해지 눌렀고, 우리는 현금화를 다 해놨으니까 이제 확인 눌러도 되는 거죠.
이거
괜히 떨리죠?
네.
해지 확인사항 다 요약해서 읽어줄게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의무 가입 기간 삼 년 안 지키면 혜택 못 받습니다. 중도 해지를 만약에 할 때는, 중도 해지를 하면 비과세 분리과세 혜택을 못 받잖아요.
아, 그러면 그게 온전히 수익으로 잡혀버린다고?
그쵸. 과세 대상 금융수익으로 잡혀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삼 년을 못 채웠어요. 며칠 전날 큰 돈이 필요해서 그냥 해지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모았던 수익이 한꺼번에 금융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혜택을 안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금융소득으로 잡히게 되고, 그 해에 만약에 내가 성과급을 많이 받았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세율 구간이 많이 높아져 있는 사람이라면 그거 높은 세율로 과세가 돼버리죠. 삼 년이 되기 전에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이제 금융소득으로 잡힙니다. 세 번째 것도 중요한 거다. 의무 가입 기간이 아니라 만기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내가 설정한 만기, 그걸 지나고 나면 일반 과세 됩니다. 알죠? 이거는 저희가 영상을 다룬 적이 있죠. 그래서 아예 구구구구로 해놓는 게 낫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주제 나옵니다. 만기 ISA 자금 중에 일부 또는 전부 내가 원하는 만큼 연금 계좌로 납입할 수 있죠. 연금 전환이라고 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연금 계좌를 보유한 그 금융회사에 방문하고 만기 ISA 자금을 연금으로 납입하기 위해 방문했다는 사실을 직원에게 미리 고지하시기 바랍니다.
뭔 말이죠?
<laughs> 봐봐요. 지금 엔에이치 거잖아요.
네.
연금 계좌는 다른 금융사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돈을 그리로 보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리로 보내는 돈이 입금하는 돈이 아니라 ISA 만기 자금으로 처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네.
거기서. 그래서 그 증권사에 미리 얘기를 해서 나의 ISA 만기 자금을 받을 준비를 다 해놔야 되는 겁니다.
어, 그럼 저 지금 전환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까 순서 제가 뭐라고 했죠? 해지가 먼저예요. 해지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해지하고 두 달 동안 기간을 주는 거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해지하고 두 달 안에 새로 돈을 받을 금융사를 방문하거나 해서 천천히 처리해라라는 의미인 거고, 깨님처럼 단 하루도 놓치기 싫다, 하루에 다 이렇게 처리해야지라는 사람은 없어. <laughs> 누가 뭐 할까 봐 그래요.
여기 있잖아요. <laughs> 아.
이게 하루만 놓치면 뭔가 피해보는 것 같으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대주주는 여전히 돈 많이 낸다 이런 얘기고요. 마지막에 나오죠. 권리관계, 배당이나 유상증자 이런 거 들어올 게 있는 거, 처리될 게 있는 거는 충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남겨둬야 되는 거죠. 계좌가 지금 해지됐잖아요. 그 뒤에 들어오는 배당은 일반 과세돼요. 그러니까 베스트 사례는요, 분기 배당, 만약 기준일을 지난 상태 이럴 때라면 이왕이면 배당 다 받고 해지를 하는 게 낫죠.
근데 저는 ISA 계좌에 월배당으로만 세팅을 해놨잖아요.
네.
근데 십칠 일 기준으로 받을 거 다 받았거든요.
월배당은 사실 기준일이 매번 그냥 금방금방 오잖아요.
네.
그래서 걱정할 건 오히려 없습니다.
음, 그럼 그냥 누르면 되겠네.
네, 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확인. 의무가입 종료일자 너무 오늘이다. 이거 하루 안 지나도 되는 거 맞죠? <laughs> 저는 백 퍼센트 안전하게 지났다는 확신이 들고 나서 일 처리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도 조금 애매해가지고 계산을 해봤어요. 봐봐요. 삼 년이 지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저는 시월 이십사일에 개설했기 때문에 시월 이십삼일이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삼 일
그래서 맞다! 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찍자고 한 거죠.
이거 만약에 의무가입 기간이 시월 이십사일 자정까지다.
아이, 설마.
그러면 이 영상 완전히 이제 레전드 나는 거예요. 깻님을 희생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줄 수 있는 유튜브 각인데 저는 그걸 기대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이렇게 <laughs> 나와 있을 때 오늘 당일인데, 자 눌러봅시다.
아이, 되죠. 아, <laughs>
신청은 완료됐겠지.
그게 뭔 말이에요?
중도 해지로 처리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로?
당연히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구십구 퍼센트이긴 한데 유튜브, 유, 유튜브 욕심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일 퍼센트는 뭐예요? <laughs>
일 퍼센트 정도.
잔악계.
자, ISA 해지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아니 근데 이렇게 해지 신청을 했잖아요. 그럼 해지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해지 신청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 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해지는 번복이 불가합니다.
그쵸? 아, 불안해.
자,
자꾸 저러니까.
ISA 정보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아이에스가 없습니다라고 나옵니다. <laughs> 신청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없어졌어요. 계약 정보로 가볼게요.
없어. <laughs>
없어요. 이제 계좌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ISA 없는 사람. 내 돈 어디 갔는지 보겠습니다.
어? 남아있는데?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헷갈릴 수 있는데 아까 나의 ISA 정보 보기 했을 때는 이제 아이에스에이가 없는 것처럼 나오고, 자, 여기에는 약 삼천만 원 정도가 들어있는 계좌가 그대로 일단 남아 있습니다.
네. 있어요.
이체 가능 금액 한번 띄워볼래요?
어, 다 된다.
다 되죠?
어? 만기 해지. 맞네.
음, 이런 아쉽군. 아이에스에이를 웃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이에스에이를 웃기는 건 실패했지만, 자, 그럼 이제 만기가 된 거고 이제 돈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제 생각에 이거는 아이에스에이라는 이름 붙어 있지만 이제 돈 다 빼고 그냥 없애야 되는 계좌인 것 같아요. 없애는 처리는 보통 계좌 폐쇄 메뉴가 따로 있어요.
아.
거기다가 폐쇄 한번 해볼래요?
계좌 폐쇄 신청 있죠.
오.
자, ISA 중개용 있죠. 예탁금 이용료 지급 대상, 이거는 우리가 현금을 가지고 잠시라도 넣어놓으면 예탁금 이용료라는 것을 증금에서 돈 불려가지고 우리한테 넣어주잖아요. 그걸 받아야 되는데 내 계좌가 없으면 못 받겠죠. 그래서 지금 깻님은 뭔가 받을 게 여전히 있기 때문에
뭘 받을 게 있어요, 제가?
현금 넣어놓고 하루라도 있으면
아, 이틀 있었지.
그것도 다 돈 받을 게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걸 볼 게 아니라 우리는 해지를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 뭐였죠?
네. 전환.
연금 전환을 그 다음에 신청하고 이체를 할 차례입니다.
그러면 오십팔만 칠천백칠십일 원 전환을 해볼까요? 뒷자리.
그래요. 그럽시다.
어떻게 해요? 저렇게 조그만한 금액을 이체를 하게 되면은 그냥 납입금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어떻게 판단하지? 제가 한투의 연금 계좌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로 보낼 건데 거기로 보내려면 이 ISA 계좌번호가 찍힌 거기서 한투로 들어간다가 증빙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제 경험으로는 ISA 계좌에서 명확히 이체가 안 돼도 돼요. 아이에스를 최근에 해지한 지 두 달 안 되는 사람이 신청한 금액이 있거든요.
해지를 했다.
그 신청한 금액만큼 다른 증권사에 있는 연금 계좌로 이체만 되면 돼요. 근데 이렇게 돈이 입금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다른 데서 들어와도 크게 상관없어요.
아, 저 생각났어요. 아이에스에이에서 연금으로 받아주는 돈은 계좌번호가 특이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뒤에 뒷자리가 달라진다면서요.
네.
그러면 그 계좌번호를 증권사한테 받아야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일단 한투로 받기 위해서 우리는 한투에다가 먼저 전화를 해야 됩니다. 자, 전화를 해볼게요. 팁을 하나 알려줄게요. 전화하기 전에 메모로 꼭 계좌번호 적어줘요.
왜요?
전화를 들고 있는데 계좌번호 물어보면 전화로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 상황에서 맨날 고생해요.
음.
그 상태에서 음, 아, 이제 알아들었어요?
아, 내 계좌번호를 적어 놓으라고? 네. 저 증권사 직원이 말해주는 계좌번호를 받아 적으라는 줄.
이 정도 준비는 해놓고 전화를 해야죠. 자, 이 정도만 메모해두고 이제 하면 돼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상담 직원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산업안전보건법이 강화되어 고객응대 직원에게 폭언이나 무리한 보상 요구, 성희롱 등을 하시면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폭언이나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현재 고객님의 대기 순서는 오십사 번째입니다.
어?
점심시간에 엄청 전화하는구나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팍팍 줄 수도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봅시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모든 상담 직원이 통화 중입니다.
쉽지 않네. 네, 여러분, 저희가 한참 기다리다가 통화 연결이 결국 안 돼가지고요. 점심시간에 고객센터 연결은 정말 어렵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뒷부분 이어가지고 영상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만기 전환해주는 것을 스마트폰에서 앱으로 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증권사가 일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다룬 증권사는 그런 곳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고객센터에 전화 연결이 필요한데 저희가 고객센터 연결을 하려고 하니까 요즘에 코스피가 높아서 그런지 연결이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이런 부분은 일단 불편하다고 볼 수 있고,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삼 년에 한 번 있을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지원해주는 증권사를 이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이거 어때요? 연금을 이벤트 그냥 괜찮은 곳으로 옮겨요.
아, 옮겨놓고 전환까지?
그대로 옮겨지나? 연금저축은?
아니요, 다 현금화 돼요.
아, 안 돼.
그거 봐, 현금화 되는 거 싫어한다니까.
아, 그러면은 연금 이전을 해서 다시 포트를 짤까요? 일 년 정도 했는데 다시 리셋하고 <laughs> 싶어요.
지금 네, 그래요?
그냥 자산 배분 이렇게 안전하게.
지금 이제 올랐으니까 이제 피하고 싶은 거죠, 마음이.
네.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ISA가 만기됐을 때 우리가 진행해야 될 네 가지의 절차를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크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계좌에 있는 자산들을 전부 매도합니다. 다 현금화가 된 후에 앱상에서 해지 신청을 누릅니다. 해지 신청을 누르면 아이에스에이라는 게 썩 하면서 풀려버립니다. 그럼 현금이 들어있는 상태가 되죠. 그 상태에서 연금 전환 신청을 합니다. 연금 전환 신청은 우리가 연금을 받고자 하는 그 증권사에 신청하고 보내라고 하는 계좌로 돈을 보내는 것까지 하면 연금 전환이 완료가 됩니다. 연금 전환을 하고 나면 이제 남아있던 계좌를 폐쇄하고 새로운 계좌를 열어가지고 새로 이천만 원을 이렇게 부으면 되겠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간단하죠?
지나고 나면 간단한데
전화 연결 안 되는 거 빼고 저 중에 헷갈리는 건 사실 없잖아요.
전화 연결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건 저도 제일 힘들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참을 수 있어요. 왜냐? 삼 년에 한 번이니까. 삼 년에 한 번 있는 일 때문에 우리가 삼 년 전부터 아, 그날이 다가오는 거 불편해 라고 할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이 정도의 불편함은 우리가 감수를 해봅시다. 자, 더 이어서 괜히 이거 하면서 궁금해진 게 있습니다. 아, 지금 연말이잖아요. 연금 전환에 대해서 또는 연금 이전에 대해서 또는 연금 신규에 대해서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비교하는 영상 한번 준비해주세요. 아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삼 년에 한번 해줘야 될 아이에스에이의 만기 자금을 연금 전환하는 거를 같이 해봤습니다. 아이에스에이를 새로 열어가지고 연금 준비를 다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 티비.
박곰희TV.